형, 이건 뭐야?
성당이냐? 아, 찍어봐, 이거.
찹쌀 도너츠가 갑자기 앞에 있는데?
그러니까 이거 똑같지 않아? 찹쌀 도너츠 아니야? 와, 배만 안 부르면.
Cái này một cái là bao nhiêu?
À, một cái là năm nghìn.
Năm ngàn hả? Cho anh hai cái đi.
잠깐만.
Bánh này, bánh này.
아, 아,
À, dạ, dạ.
얼마, 얼마.
만동, 만동. 아, 뭐 어떤 게 더 맛있을 것 같아?
난 이거.
어.
Đây là.
형, hai. 아, 오케이. Một cái, một cái.
그래서 이게 얼마라고?
만동.
만동? 이거 그냥?
Là một chút hả? 오케이. 오케이, cảm ơn. 아저씨, 나는 타고 다니시는 분인 줄 알았는데 남의 오토바이크였네?
어, 어디 갔어?
저렇게 가시잖아, 지금. 저 앞쪽에.
아, 거, 걸어서 가. 어, 어. 나는 나도.
요거 하나씩, 한 입씩만 먹어보죠. 그리고 갑자기 뜬금없이 길거리 음식이네?
나는 이거. 잠깐만. 찹쌀 도너츠가.
어? 바삭거리는데? 뭐 들었어?
아, 야, 안에 넣은 게, 야, 우리나라보다 훨씬 맛있는데, 이거?
뭐야? 뭔데, 뭔데?
바로 고구마 같은 건가? 그지? 아, 넌 똑같냐, 봐봐. 잠깐. 그래, 안에 든 거 이거 봐봐. 이거 맛있다.
내 거는 겉에가 설탕을 입혔어, 한번.
그래, 난 그래, 그게 싫어서. 살찔까봐.
안에는 꼭 그 슈크림 들은 것 같은데?
근데 맛이 고구마 비슷한 맛, 고구마 들어간 거 맛이 아니야. 맛있다.
맛있다.
아, 되게.
뭘 몇 개 더 사 배부르다면서 자꾸 형은. <laughs>
야, 지금 맛만 보고 갖고 가서 먹으면, 아, 살 빼야지. 어, 맛있다, 이거.
하나 먹으니까 맛있는 거예요.
야, 두 개, 지금, 만동? 오백 원? 오백 원 맞냐? 하나에 이백오십 원이면 싼 건 아니네? 야, 우리 관광객이라고 좀 눈탱이 깐 거 아닌가?
원래는 두 개에 오천 동인데 괜찮아, 맛있으면 돼. 형, 저 앞에 콩카페 있는데? 콩카페 갈까?
여기 안 가본 데잖아.
안 가면 돼요. 형, 콩카페 먹으면 너무 배 안 불러?
어, 지금은 배가 부른데, 그래도 그거 한 잔 정도는 들어갈 배가
어. <laughs> 아니, 그거 한 잔 들어갈 배가 있다고?
물이잖아, 이씨.
오케이, 그럼 콩카페로?
물이잖아, 물.
오케이, 오케이.
이거도 되게 작다.
그러네. 큰 가게는 아니야.
이거 자체가 하나다. 응.
Uh, this is my signature.
어, 꽃 your,
Coconut milk with coffee.
꽃 your, 들어간다.
Highly.
코코넛 밀크.
Uh, two coconut milk with coffee is one hundred and eighteen thousand. Uh, do you want to exotic?
저런 거 먹, 더 먹을 거네.
뭐? No, it's okay, it's okay. It's fine.
여기, 여기 앉으면 된대.
너 앉을 수 있겠냐?
아, 몰라.
아, 그게 아니라 의자가 지탱할 수 있을까?
왜 안정적인데 왜? 간신히 버티는 것 같아?
그렇게 안정적이진 않아. <laughs> 와.
야, 보니까 의자가 안 보이던데?
어. 내가 아까 찍어준 거 봐봐. 의자 안, 보- 어.
의자가 안 보여. 재생해서 봤어.
어. 안 보여.
형, 한 잔씩 움직여야겠는데?
어?
한 잔씩 배달해야겠어. 손이 없네? 지나가요. 아,
야, 이게 찍으니까 좀 비주얼이 괜찮다.
어저께, 엊그저께 우리 운동하고 혼자 사 먹었잖아, 콩카페.
어. 민원, 민원 가서.
난 살찔까봐 안 먹었고. 얼마나 먹고 싶었는지 알아? 그런데도 꾹 참았다는 거.
아니, 내가 별로 맛없어 보이게 먹지 않았냐, 얘도.
난 형, 컵에 구멍 뚫리는 줄 알았어?
그다음에 또 대부분 남자들만 있는 거야.
이상하게 호치민이나 동남아에 가면, 진짜 형이 좀 전에 얘기한 대로 카페에 낮에 가면
어. 커피 한 잔 마시러 가면, 어.
다 남자들만 앉아있지.
여자는 없어.
여자들이 보통 생활력 있게 일을 좀 많이 하시고, 남자들은 조금 그거에 비해 낮에 좀
백수인가 봐. 나처럼.
그런 것 같아.
이건 편집. <laughs>
아, 편집 안 되지. 어때 형? 엊그저께 먹은 거랑 이거랑 어때? 똑같아?
맛있어.
아우 차가워. 맛있다. 너무 달다 근데 이것도
원래 이건 단맛이야.
달아.
아, 저 차가 일본 모리 같은.
아이텐이랑 비슷하게 생겼잖아. 스파크?
어, 스파크랑 비슷하지. 스파크 생겼어. 야, 여기, 여기 기아차 있다, 기아차. 빨간 거.
세라토로 나오는 차일걸 여기?
포르테 아니야, 포? 다 팔면
이 바나나 아저씨는 처음 보는 아저씨인데 이런 아저씨는?
어, 나도 이런, 이렇게 바나나 파는 거 처음 봐.
신기하네.
희한하네.
뭘 찍어?
빨대가 이렇게 된다는 거죠?
아니, 흐물흐물하고 안 빨려.
아니, 엄청 흐물흐물해졌어.
어, 어.
졌다가 구겨졌어.
호치민도 플라스틱 같은 거 지금 많이 안 쓰고 종이, 이 빨대가 종이잖아.
맞아. 이렇게.
근데 이게 너무 흐물흐물하잖아. 그래서 이렇게 흐물흐물해지지 않는 그런 거를 이렇게 만들, 뭐 하여튼 그 고민을 해서 그런 걸 만들어서
단단한 종이? 너무 흐물흐물해져? 쉽게.
안 빨려, 안 빨려 나중에는. 그래 내가 엊그저께 쪽쪽 빨아먹은 게 안 빨려서 세게 빤 거야.
어.
막혀 막 종이가.
맞아.
이런 걸 하나 개발하자. 돈 좀 벌자.
못해. 못해.
못해? 못하는구나. 아유, 할 줄 아는 게 뭐냐?
형, 오토바이 빌리셔야죠. 한국에서 돈 들여갖고 오토바이 면허도 새로 따갖고 와셨으면서, 어? 오토바이 왜 렌트 안 하는 거야?
무서워.
<laughs> 맞아.
<laughs>
<laughs> 무서운 거 인정. 오토바이 너무 많아. 차도 위험하고 여기는.
아씨, 한국에서 나 잘 타는데 오토바이.
안 타본 지 오래됐잖아.
요번에 면허시험 타지.
아, 면허 시험 할 때?
어. 이군에 길 넓고
어, 차 좀 적게 다니고.
거시기 하니까 거기서만 한번 타는 개념으로 한 일주일만 빌릴까?
한 일주일만 빌려요, 형. 형 빌려야 내가 오토바이 뒤에도 한번 타보지.
어우, 너 뒤에 타면
헬멧이 없을 것 같은데?
그게 아니라 이 오토바이 바퀴가 이게
잠깐 타보는 거지, 잠깐.
통할까?
얼만데, 오토바이 바퀴. 안 타면 되지.
렌트, 렌트에서 오토바이 다 부서지면 너 그거 다 물어야 돼, 새끼야.
비싸면. 나중에 형, 며칠 다음 주쯤이나 오토바이 한번 빌리러 가요.
오토바이 한번 잠깐, 어. 가격을 대략 보니까, 내가 인터넷 검색해보니까 하루에, 하루에 한 십오만 동?
어.
그래서 십오만 동 한 칠천오백 원?
칠천오백 원?
근데 일주일을 빌리면 한 삼십오만 동 정도.
가서 어디서
일주, 일주일을 빌리면 삼십오만 동인가 그랬어.
일주일을 빌리면 삼십오만 동이라고? 무슨 소리야 그게?
어, 내 인터넷에서 보니까.
하루를 빌리는데 십오만 동인데 일주일을 빌리는데 삼십오만 동이면 누가 그렇게 빌리나?
아, 칠십만 동인가?
아저씨야.
야, 이거는 놓고 가야 되는 거야?
병짠인데요. 그걸 놔두고 가야지. 그걸 어떻게 가져가. 여기 분위기 너무 좋다는데 조그맣고 한국 사람 많이 없고.
야, 삼십, 아니, 십 초만. 아씨, 먹어야지.
천천히, 천천히 드세요. 천천히 드세요.
야, 이 생각 뭐냐?
몰라요. 여기?
태여의 이, 이, 그 동이 아니라, 이, 이, 그러니까 호치민은 이, 지가 아니라 이영 뭐 이렇게, 어.
태여이돔. 어, 이돔, 이돔이라 그런 거 아니야? 이염이야, 그러면?
그러니까 동, 동이 없잖아, 이게, 이게, 거시기가.
떨어진 거 아니야?
어, 이영.
저게 뭔데? 이거 그냥 핸드폰 가게잖아.
그러니까 이동통신할 때 그거랑 똑같아, 그러니까, 이용 이게.
아, 뒤에가 이돔이라고 하는 게 D I D O N이라고 D O N G 적혀 있는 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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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리 이동통신 뭐 이거, 이동.
그럼 태저이는 뭐야?
그건 세 개.
오!
근데 저건 이름, 이름.
나도 알고 있었어.
아, 그래?
사실, 사실 몰랐어요.